22년 12월 30일 새벽 1시에 시작하는 리그앙 로리앙 대 몽펠리에 메인 PQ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즌 순위 로리앙은 7위를 달리고 있고 몽펠리에는 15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홈팀인 로리앙은 롱볼 위주로 매우 단조로운 공격 패턴을 보이는 팀이고 확실히 팀은 카운터 어택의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수비적으로 집중력이 나쁘지 않은 팀입니다. 수비적으로 집중력이 높고 끈끈함을 보이기에 확실히 상대에게 까다로움을 주고 있지만 최근 홈팀인 로리앙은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리그 5경기 3무 2패로 승리가 단 1승도 없으며 4경기 연속 실점을 하면서 수비진이 버텨주지 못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정팀인 몽펠리에는 최근 리그 7경기 2무 5패로 홈팀 로리앙과 같이 1승이 간절한 상황입니다. 몽펠리에는 끈끈한 수비를 바탕으로 플레이를 하는 팀이고 세트피스에서 강점을 보이며 상대를 무너뜨리는 양 사이드에서 매우 활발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팀은 공중볼에 대한 강점을 제대로 보이고 있고 세트피스 및 크로스 플레이에서 자신감을 보여주지만 문제는 수비진들의 흔들림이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공수 밸런스가 맞지 않아 승리를 가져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정팀 몽펠리에가 최근 흐름이 좋지 못하고 수비적으로도 로리앙보다는 흔들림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배인 홈팀인 로리앙은 배당은 나쁘지 않으나 양팀 경기력을 보아 핸디 또는 언오바 배당픽이 더 좋아 보입니다. 메인 주력픽은 조건 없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 스포츠 정보 공유하며 답홀더 고배당 적중보다는 메인 조합픽으로 승률을 올릴 수 있는 경기 시작 보다 정확한 선발 라인업과 베스트 라인업, 부상자 체크 후 모든 선수들 포지션 파악, 해외 배당률에 따른 메인 조합픽, 조건 없이 입장 가능한 승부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